많은 성도들이 예수를 믿고 크고 놀라운 이 구원을 받았으면서도 구원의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경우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그 이유는 진정한 회개의 문을 통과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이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아십니까? 저와 여러분은 가만히 있기만 해도 생각에서부터 죄가 흘러나오는 죄덩어리라는 사실을 아시나요? 오늘 본문은 신구약을 통틀어서 가장 직접적으로 회개를 다루고 있는 유명한 성경 본문입니다. 회개라고 하는 것은 간단히 설명드리면 내가 정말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자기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면서도 진짜 죄인이라는 자각이 없습니다. 예. 사람이 진짜 무서운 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죄를 모른다는 사실이죠. 자기가 지은 죄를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부모님에게 지은 죄, 남편이나 아내에게 지은 죄, 혹은 자녀들에게 부모로서 지은 죄, 사실은 우리가 안타깝지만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시편 51편은 다윗이 충신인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와 간음하고 그 남편 우리아를 죽인 이 사건 후에 나단 선지자의 질책을 받고 회개를 기록하고 있는 성경입니다. 여러분, 이 다윗의 죄를 우리가 하나하나 나열할 때 이 시대에 만약 이것이 뉴스나 혹은 사람들에게 대중들에게 알려졌다면 정말 많은 비난과 질책을 받았을 여러분 그런 죄입니다. 정말 입에 담기에도 역겨운 죄지요. 나단 선지자가 다윗 왕에게 찾아와서 한 부자 이야기를 꺼냅니다. 그 부자에게 손님이 찾아왔는데 이 부자가 자신에게 그렇게 많은 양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양들을 잡아서 손님을 대접하는 게 아니고 옆집에 가난한 옆집 이웃에 애지중지 키우는 하나밖에 없는 양을 빼앗아서 이 손님을 대접했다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다윗이 대노하여서 그 사람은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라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를 하죠.
그때 나단 선지자가 당신이 바로 그 사람이라고 질책을 합니다. 여러분, 성경에 이러한 죄가 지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도 그런 죄를 지을 수 있다는 사람이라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또 기가 막힌 것은 그렇게 간음죄를 짓고 살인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그러한 죄를 지었다는 것을 까맣게 잊어먹고 살아갑니다. 우리가 그것을 경험하고 산다는 겁니다. 자기가 죄를 짓고도 뻔뻔하게 자기가 죄를 지었다는 것을 모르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다윗이 나단 선지자가 그러한 부자 이야기를 했을 때 여러분, 대노를 하면서 그 부자가 죽을 것이라고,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라고 정죄한 사람이 다윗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나단 선지자가 그 사람이 당신입니다라고 이렇게 질책을 받기 전까지 그 이야기가 자신 이야기라는 것을 까맣게 잊어먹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면서 그 부자를 정죄하고 판단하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습니다. 우리 모습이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경건한 성인이라고 추대받는 사람들을 보면 한결같은 공통점 가운데 하나가 자기가 사악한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분들의 삶을 사람들은 성인이라고 추앙할 만큼 그분들의 삶은 많은 사람들에게 정말로 귀감이 될 만큼, 아니 귀감을 떠나서 정말로 본받고 싶을 만큼 정말로 존경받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자신들이 사악한 죄인이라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령님께서 그분들의 양심의 눈을 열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죄를 많이 지었느냐 적게 지었느냐가 아니고 양심의 눈이 뜨였느냐 뜨이지 못했느냐가 문제인 것이죠. 여러분은 정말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눈이 열렸느냐는 겁니다. 예수 믿는 구원의 감격, 그 구원의 즐거움을 누리고 있느냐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예수 믿는, 그래서 이 구원받은 기쁨과 감격을 누리지 못하는 핵심적인 이유는 내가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형편에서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제 하은이를 수술방에 이렇게 들여보내놓고 이제 하은이 앞에서는 담담한 척하죠. 이제 숙소에서 이제 새벽 일찍 새벽에 이제 병원으로 걸어가는데 마음속으로 수없이 되뇌었습니다. 하은이 앞에서 울지 말자. 하은이를 보면 막 눈물이 날 것 같은 거예요. 다행히 이 하은이 앞에서는 이렇게 담담한 척 또 하은이를 위로하면서 했지만 그 마음은 얼마나 가슴이 졸입니까? 하은이를 수술방에 들여보낸 후에 참았던 눈물이 터졌습니다. 가까운 이제 병원 교회가 있어서 아내랑 같이 이제 병원에 그 교회에 가서 기도를 하는데 무슨 기도를 해야 할지 뭐 얼마나 많은 다양한 표현들이 나오겠어요. 그냥 하나님 앞에서 울면서 하나님 하은이를 도와주세요. 그리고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냥 그 두 마디 하고 그냥 하나님 앞에서 울었던 것 같아요. 8시간이 걸린다고 했는데 8시간이 지나가는데도 수술이 끝났다는 말도 없고 또 수술 그러니까 이제 마음은 더 초조해지는 거죠. 오만 생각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는 겁니다. 수술하다가 뭔 일이 터졌나. 그래서 수술실에 있는 간호사, 그 수술 앞에서 이렇게 있는 간호사님한테 하은이 수술이 어떻게 됐느냐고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간호사 선생님이 아직 연락받은 것이 없다고 수술방에 가보겠다고 갔는데 수술방은 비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중환자실로 옮긴 것 같다고 이렇게 전달을 받았습니다. 거의 9시간이 다 돼갈 무렵에 소아 중환자실에서 교수님이 나와서 수술이 잘 됐다고, 수술 중에 특이사항도 없었고 하루 지내고 입원실로 옮길 수 있겠다고 그렇게 말을 들었을 때 그 가슴을 이렇게 쪼이고 있었던 것이 이렇게 내려가는 겁니다. 그리고 교수님이 가고 또 참았던 눈물이 터지는 겁니다. 그때는 그냥 기쁨의 눈물인 거죠. 여러분, 죽었다 살아났다는 거는 이런 겁니다. 약간 상황은 다르지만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기쁨이 이것과 유사합니다. 여러분, 간음하다 잡힌 여인이 현장에서 돌에 맞아 죽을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여인이 예수님에 의해서 죽음의 위기에서 구원을 받습니다. 여러분, 죽을 위기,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여인이 사함받고 구원받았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이 이야기가 내 이야기라는 사실을 잘 모릅니다.
나중에 죽고 난 다음에 구원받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지만 내가 지옥에 갈 운명에서 구원받았다는 이 믿음의 눈이 안 열려 있는 겁니다. 본문은 성령의 역사로 다윗의 양심의 눈이 열려서 자기 죄에 대해서 애통해하면서 적나라한 죄의 고백을 기록해 놓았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읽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양심의 눈을 열어주시면 다윗이 경험한 것처럼 자신의 죄를 다 드러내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죽기 직전에 양심의 눈이 뜨여서 자기가 어떤 죄인인가를 깨닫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죽기 직전에 아내에게 혹은 남편에게, 자녀에게, 평생에 관계가 안 좋았던 사람에게 용서를 구하는 경우도 있죠. 그러나 죽을 때까지도 자기가 어떤 죄인인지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 사람은 정말 두려운 것이죠. 그 사람은 죽고 난 다음에야 눈이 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얼마나 끔찍한 일입니까? 누가복음 16장을 보면 부자와 거지 나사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부자는 평생에 호의호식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 부자가 죽고 나서 지옥에 가고 나서야 비로소 자신이 죄인인 것을 깨닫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제대로 믿는다면 반드시 우리 안에 내가 얼마나 죄인인가에 대한 눈이 열리게 되고 진정으로 회개하는 자가 되고 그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모든 신령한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진짜 만난 사람들이 다 그랬습니다. 누가복음 5장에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난 장면이 기록되어 있죠. 베드로가 이전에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할 만큼 많은 물고기를 잡았습니다. 배가 잠길 만큼 잡았어요. 그런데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 와서 무릎을 꿇고 하는 고백이 뭡니까? 주님, 나를 떠나십시오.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도대체 어떻게 이 고백이 나옵니까? 물고기 많이 잡았잖아요. 덩실덩실 춤을 추면서 예수님 때문에 이렇게 많은 물고기를 잡았다고, 내가 크게 한번 대접하겠다고 이 고백이 나와야 정상인데, 베드로가 전혀 앞뒤 인과관계도 없는 것처럼 예수님 앞에 무릎 꿇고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라는 고백을 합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베드로가 어떤 죄인인지를 깨닫게 해주신 겁니다. 그 눈을 열어서 보게 해주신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예수 믿을 때 모든 성도님들에게 임하게 됩니다. 이 회개가 있으면서 주님을 믿어야 예수님을 바르게 믿는 겁니다. 그래서 구원에 이르는 진정한 회개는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가장 뚜렷한 특징이 내가 지옥에 갈 죄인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인식한다는 것입니다. 다윗의 회개를 보면 우리가 잘 이해가 안 되는 고백을 합니다. 4절에 보면 제가 표준새 번역으로 읽겠습니다. 주님께만, 오직 주님께만 나는 죄를 지었습니다 라는 고백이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사실 우리아에게 그리고 밧세바에게, 더 나아가서는 왕이니까 이스라엘 백성에게 범죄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에게 죄를 지었다고 고백하지 않고 주님께만 죄를 지었다고 고백을 합니다. 이것은 다윗이 우리아나 밧세바나 백성들에게 나는 죄를 짓지 않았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우리아, 밧세바 그리고 백성들에게 죄가 있지만 그 모든 죄는 알고 보니 하나님께 지은 죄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왜요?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이 다 보고 계셨기 때문에, 그 모든 죄가 하나님 면전에서 지은 죄이기 때문에. 4절에 보면 4절 후반절에 주의 눈앞에서 내가 악한 짓을 저질렀으니 라고 기록을 합니다. 여러분, 다윗을 우리가 그동안에 나눌 때 다윗은 항상 주님과 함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내 앞에 항상 주님을 모시고 산 사람이었어요. 그 믿음으로 다윗이 되었는데 그 마음이 어두워지니 하나님이 보고 계시다는 것을 까맣게 잊어버린 겁니다. 여러분, 죄가 무서운 것은요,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시다는 것을 잊어버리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러니 밧세바를 범하고 우리아를 죽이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정신 차리고 나니까 하나님 앞에서 내가 그 무서운 죄를 지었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겁니다. 하나님이 보고 계시는데 하나님 면전에서 하나님 무시하고 그 죄를 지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그런 죄를 지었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회개의 고백을 할 때 자꾸 반역죄를 지었다고 고백을 합니다. 1절에 보면 내 반역죄를 없애주십시오 라고 고백을 해요. 아니, 다윗이 왕인데 왕이 무슨 반역죄를 짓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자신이 지은 죄가 반역죄라고 깨달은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이 왕이시잖아요. 하나님이 지금 다윗을 다스리고 계시고 하나님이 지금 다윗에게 명령하고 계시는데 왕이신 하나님을 무시하고 왕이신 하나님의 명령을 무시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정하신 법을 어기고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하나님 면전에 대놓고 내 정욕대로 내 마음대로 그렇게 행한 것, 그것이 반역죄라는 거예요. 여러분, 반역죄는 어느 나라나 가장 무섭게 다스리는 죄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죄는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죄인 거죠. 여러분, 진정한 죄가 이것을 깨달은 겁니다. 내가 어떤 사람에게 죄를 지었어요. 그 사람에게 죄를 지었다는 것만 깨달은 게 아니고요, 그것이 나의 왕이신 하나님 앞에 반역죄를 저질렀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 여러분 진정한 회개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진정으로 회개한 사람, 성령으로 회개한 사람은 다른 사람의 죄를 판단하거나 정죄할 수가 없습니다. 왜요? 내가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죄를 지은 사람인데 어떻게 다른 사람을 말할 수 있겠습니까? 진정으로 회개한 사람은 다른 사람 말을 못하는 겁니다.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하는 겁니다. 그것을 보고 진정으로 회개한 사람인지 아닌지를 알게 되는 것이죠. 다윗은 이 죄를 지었다고 말할 때 그렇게 하나님 앞에 회개, 자신의 죄를 인정하죠. 말할 수 없는 죄인이요 용서받았다고 하면서 다른 사람에 대한 말을 하는 건 여러분 진정으로 회개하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진정으로 회개한 사람은 다른 사람이 나에 대해서 무슨 말을 해도 할 말이 없습니다. 나단 선지자가 다윗이 그렇게 대노를 할 때 당신이 그 사람입니다라고 질책을 합니다. 여러분, 다윗이 왕이잖아요. 얼마든지 왕의 권력을 가지고 나단 선지자의 입을 막고 그 죄를 덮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것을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왜 그럴까요? 진정한 마음의 회개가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5절에 보면 실로 나는 죄 중에 태어났고 어머니의 태 속에 있을 때부터 죄인이었습니다.
자신이 그런 죄를 지적받았을 때 변명하지 않습니다. 나는 그럴 수밖에 없었다고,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다고. 그런데 다윗은 어떤 변명도 하지 않고 그 죄를 인정할 뿐만 아니라 자신은 어머니의 뱃속에 있을 때부터 죄인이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진정한 회개자의 특징은 변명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회개는 이렇게 자기 자신에 대해서 절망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지금 이 시편 51편 이 말씀을 며칠 동안 계속 나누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을 쫓아서 또 주신 이 성경 본문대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진짜 구원받은 사람은 반드시 회개의 문을 통과합니다. 그런데 이 시대에 너무나도 약화되어 버린 것이 회개입니다. 너무나도 약화되어 버린 것. 그러니까 이 회개를 다루지 않으니까 성도들이 진정한 구원의 기쁨을 못 누리고 삽니다. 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시 한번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새벽에 계속해서 말씀을 나누어 갈 때, 여러분, 회개, 죄를 다루어야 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불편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다루지 않으면 진정한 구원의 은혜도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새벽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꼭 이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진정한 회개는 여러분, 내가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것입니다. 여기서부터 출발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진정한 회개를 경험한 사람은 누구도 판단하거나 정죄하지 못합니다. 안 하는 게 아니고요, 못하는 거예요. 나 같은 죄인이 무슨 할 말이 있습니까? 또 누군가가 나에게 혹시 지적하거나 혹은 뭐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근데 할 말이 없는 사람입니다. 변명할 말이 없어요. 회개는 그런 겁니다. 저는 이 새벽에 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진정한 구원의 기쁨을 함께 누려갔으면 좋겠습니다. 진정한 구원의 기쁨을 누리려면 진정한 회개를 맛보셔야 합니다. 이 새벽에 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이 말씀의 은혜를 꼭 경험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